십이 장 사십육 절로 오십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로 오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 예수님의 그 육신의 가족들에 관해서는요 잘 알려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육신 아버지 요셉은 직업이 목수였다는 것 외에는 성경에서 그 어떤 다른 정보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는 마리아고요. 그 다음에 오늘 형제들과 동생들이 나왔는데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이렇게 네 명의 형제들이 있었고 누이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예수님의 그 형제들은, 누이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사역할 때 그분을 메시아로 믿지 못했습니다. 아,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랑 같이 자란 형제예요. 그리고 뭐 평범하, 자랄 때는 아주 평범했어요. 늘 같이 밥 먹고 뛰어놀고 그랬단 말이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같이 자라는 사람 입장에서는 쉽게 믿어지지가 않죠. 그래서 어, 그 예수님의 그 형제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 믿, 믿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장로, 즉 담임 목사가 되어서 아주 귀한 사역을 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우리 구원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고 능력이지만 이것은 아주 평범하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우리가 이 구원받기 위해서 뭐 어떤 대단한 일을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뭐 삼천 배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뭐 위대한 일을 해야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예. 너무 쉽고 너무 평범하죠. 그래서 너무 쉽고 평범하기 때문에 오히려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뭐 쉽게 얻어지는 건 뭐 귀한 게 아니라나요? 예. 여러분 너무너무 귀한 거는요 그냥 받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의 사랑 얼마나 귀해요? 근데 우리가 부모님 사랑 그냥 받지 않습니까? 뭐 그의 대가를 치르고 뭐 돈을 내야 되고 뭘 갚아야 되는 거 그런 거 아니죠. 너무 귀한 건 그냥 받는 거예요. 저 태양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태양세 안 내잖아요. 공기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공기세 안 내잖아요. 너무 귀한 거는 그냥 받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아마 집 안에서 지금 설교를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그 집 밖에 와가지고 예수님께 할 말이 있다고 누군가한테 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예수님 지금 설교하고 계시는데, 말씀 전하고 계신데, 아, 지금 저 어머니하고 동생들이 와서 예수님께 뭔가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나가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누가 내 동생들이고 내 어머니냐? 내 말씀을 듣는 내 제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바로 내 어머니요 내 형제들이고 내 자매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많은 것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음성을 오늘 여러분과 제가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집안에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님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었어요. 여러분, 밖에 서 있으면 안 되죠. 예. 들어와서 그 하나님의 아들, 우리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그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듣지 않고 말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은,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놀라운 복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아, 그만하시고 제가 말하는 걸 들으세요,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주님 말씀하시는데 겸손히 엎드려서 들어야지, 그걸 거부하고 내 말 좀 들어달라고, 내가 할 말이 있다고 그러면 이건 상당히 무리하고 교만하고 미련한 것입니다. 예, 여러분과 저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러지 않죠. 예, 그냥 자기가 말만 하려고 그래요. 그럼 어떤 분들이 사업에 실패해가지고 와가지고 막 원망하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 왜 날 안 도와주시냐고, 왜 나 부도나게 하셨냐고. 근데 그런 분들 중에 대다수는요, 사업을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 음성을 듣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이 사업을 할까요 말까요 물어봐서 하나님이 해라 하면 해야 되는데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해놓고, 그리고 어려움 당하니까 막 하나님께 막 하나님 음성 안 듣고 계속 말만 해요. 왜 안 도와주냐느니, 왜 실패하게 하냐느니, 하나님 어디 계시냐니, 막 이런 소리 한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그 무서운 사울의 왕의 그 추적을 피할 수 있었고 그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사무엘 상하를 보면 항상 하나님께 물어봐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사울이 나를 잡으러 온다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럼 예수님이 가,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뭐 여기 있다 하라든지 뭐 도망가라고 하든지 항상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 것을 말씀해 주세요. 다윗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 그 자기를 죽이려고 찾아오는 다윗의 그 사울의 손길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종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이 말씀이 귀에 잘 들리고 가슴을 울리고 모든 말씀에 아멘할 수 있다면 그 심령은 정말 놀라운 은혜를, 놀라운 복을 받은 겁니다. 근데 세상에서 가장 큰 저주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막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막 의심이 생각, 의심이 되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막 이런 생각이 자꾸 든다면 그거 정말 끔찍한 재앙인 거예요. 그리고 가장 더 무서운 재앙은 아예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귀를 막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자기 말을 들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게 됩니다. 우리가 시편 구십오 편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대저 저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 손의 양이라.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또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주의 말씀을 들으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마르다 집에 갔을 때 그 마르다가 예수님 오셨으니까 막 잔치를 벌려야 될 거예요. 음식을 막 정성스럽게 막 만드는데 그 혼자서 만드니까 너무 바쁘고 분주하단 말이에요. 그 여동생 마리아가 있는데 당연히 자기를 도와줄 줄 알았더니 마리아는 부엌에 오지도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그 옆에 앉아가지고 그 예수님 얼굴을 바라보면서 계속 설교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와서 불평합니다. 아, 예수님, 제가 너무 바쁜데 에? 마르다 좀 보내주셔서 저하고 같이 식사 준비 좀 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여러 가지 일로 분주하지만 마리아는 아주 좋은 것을 선택했다. 마리아는 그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식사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좋은 걸 선택했다는 거예요. 즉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고 교회 와서 이렇게 뭐 식당 봉사도 하고 여러 봉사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가장 좋은 걸 선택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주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것이 우리가 교회 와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도요, 기도도 우리가 하나님께 뭘 막 말하기보다는 먼저 들어야 되는 겁니다. 기도는 말하는 게 아니라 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생각으로 우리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없어요. 예. 하나님 내 뜻대로 좀 해주세요. 이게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그 뜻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바로 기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어떻든지 기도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기도할 때 말만 하지 마시고 좀 침묵 가운데 주님의 고요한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성경은 주님의 음성은 아주 조용한 음성, 세미한 음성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그 세미한 음성을, 그 조용한 음성을 들으려면 그 성경에 보면 영어로 성경은 속삭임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속삭임을 들으려면 우리가 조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침묵 가운데 조용한데 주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은 밖에 서 있었다고 그랬어요. 지금 안에서 주님께서 놀라운 천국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왜 들어오지 않고 밖에 서 있어요? 예. 그들은 아마 예수님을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로, 구세주로 믿지 못했기 때문일 거예요. 그냥 단순히 자신의 육신의 아들이요 내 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들어오지 않고 그냥 밖에서 예수님 나오라고 나오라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다른 사람은 지금 안에서 열심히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 들어올 생각도 안 하고 들을 생각도 안 하고 자기들의 어떤 용건을 말하려고 했어요. 예. 여러분, 그렇지, 그러면 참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들어가서 들어야 되는 겁니다. 예. 여러분이 주님의 그 영적 교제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영적 교제 밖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은혜를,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 동생들이 주의 음성을 잘 들었더라면 아마 예수님이 죽기 전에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의 삶은 온전히 변화될 수 있었을 거예요. 마가복음 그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담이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예수님 보고 미쳤다고 미쳤다 하니까 예수님의 그 가족들도 그 말을 믿은 거예요. 아, 우리 아들이, 우리 형이 미쳤구나. 아, 미쳤지. 갑자기 우리 아버지는 목숨 요셉인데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라고 그러니까 이게 미쳤구나. 그러면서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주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그 아들로, 메시아로 믿지 못하고 주님과 교제하지 못하면 그 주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육신적인 어머니랄지라도 동생들이랄지라도 예수님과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과 저희가 주님과 앞에 나와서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주님의 영적 어머니, 영적 동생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생각이 딴 데가 있으면 안 돼요. 예, 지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꿀과 같은 말씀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어떤 사람은 아멘 아멘 하면서 잘 듣는데 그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계속 딴 생각하고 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딴 데 가서 그냥 머리에 비닐봉지 씌운 것처럼 그 꿀이 내려오는데도 아무 맛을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중풍병자를 그 친구들이 데리고 이제 침대채 데리고 와서 막 무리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갈 수 가까이 못 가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 지붕 올라서 지붕을 뚫어, 남의 집 지붕을 뚫어가지고 그 침대채 내려서 예수님 팔 앞에 자기 친구를 내려놨어요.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어떤 방해가 있든지 간에 그 모든 것을 제하고 주님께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든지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을 높여야 되는 겁니다. 제가 전에 목회할 때 우리 성도 중에 한 명이 직장을 옮겼어요. 왜냐하면 주일날 거기가 쉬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 이 교인이 주님께 온전히 주일 성수하겠다고 예배드리겠다고 월급이 훨씬 적은 대로 직장을 옮겨서 주일마다 와서 예배드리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은혜입니까? 얼마나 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를 반드시 축복해 주시고 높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모든 방해된 것을 제하고 나서 어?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저도 미국에서 유학할 때 이제 한국에서 저희 집에서 돈을 안 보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바를 해서 그 일을 했는데, 근데 알바라는 게 대부분이 주일날 일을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는 평일날은 또 그, 어, 또 학교에 가고 공부해야 되니까. 근데 제가 아, 주일날은 일 안 합니다 하고 그 직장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식당 웨이터로 일을 했는데 그 사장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처음 들어온 사람이 당연히 일요일날 일을 해야지 어떻게 일요일날 일을 안 한다고 그러냐고. 그래서 제가 아유, 제가 크리스찬이라서 제가 주일날은 예배 드리러 가야 되기 때문에 주일날은 일을 못 합니다 그랬더니 사장이 막 처음에 황당해 하더니만 알았다고 그러면서 저에게 일자리를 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무엇을 하든 간에 인생의 첫 번째 선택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세상의 것들은 잠시 잠깐이면 사라집니다. 우리가 그것에 연연해 가지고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 주님께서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누구나 예수님의 그 모친과 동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봤더니 그 제자들, 제자들에게 향하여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의 제자만이 주님의 그 동생들이, 형제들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가 누구입니까? 예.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호칭이 많죠. 어, 제일 이렇게 깎아내리는 게 예수쟁이고, 그 다음에 교인이란 말이 있고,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있고, 성도란 말이 있고, 그리고 제자란 말이 있습니다. 다 나름대로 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 성도 하는데 이게 영어로 세인트예요. 그러니까 아주 거룩한 사람이란 거예요. 예. 정말 놀라운 칭, 호칭이죠. 여러분과 제가 성도라고 부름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 정말 거룩한 사람이야. 예. 이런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도 우리가 듣죠. 영어로는 크리스찬인데 작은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그리스도 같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본문에 제자라는 말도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제자는 주님을 온전히 따르며 그 교훈과 삶을 배워서 주님처럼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제자란 성경에서 여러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선택하실 때 항상 부르시죠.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니 너는 나를 따르라 하고 베드로와 요한과 시몬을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우리 주님의 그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주님을 따를 때 우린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요, 그냥 주님을 따르지 않았어요. 뭔가를 포기했습니다. 뭔가를 버렸어요. 예. 베드로는 배를 버렸습니다. 그 생계의 가장 중요한 수단, 그의 아마 재산 목록 일 호였을 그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요한과 야고보는 그물을 깃다가 그물을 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마태는 자기 직업, 세리란 직업을 포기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됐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기 물동이를 버려두고 자기 옛날 그 제약된 삶을 포기하고 버려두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렇게 뭔가를 버리고 포기하고 주님을 따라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헌신이 없다면, 포기가 없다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제가 얼마 전에 그 기사를 봤는데 그 저 붕어빵 장사하는 그 분이, 아주머니가 그 성탄에 오백만 원을 성금했대요. 그래서 그 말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 길거리에서 그 추운 데서 풀빵 장사하는 분이 뭐 돈을 얼마나 벌겠어요. 예. 그런데도 자기의 삶을, 자기의 수입을 포기한 거죠. 헌신한 거죠. 그래서 그것으로 어려운 삶을 돕겠다고 한 거죠. 그 얼마나 감동입니까? 여러분, 부자가 뭐, 뭐 일억, 이억 내는 건 감동 안 되지만 이렇게 어려운 분들이 자기의 삶을 드리는 것, 자기의 생활비를 드린 거는 정말 큰 감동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하늘아버지를 위해 온전히 주님만을 섬기기 위해 헌신할 때, 자기를 온전히 드릴 때 주님의 제자가, 주님의 어머니와 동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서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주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했어요. 주님의 뜻을 배우라는 거예요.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 몸을 산제물로 주님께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람들이 사는 사람들이 내 어머니요 내 동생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 내가 막 연구하고 막 묵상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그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니라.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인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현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이천 년 전에 쓰여졌지만 그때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니에요. 이 성경 말씀은 영원한 계시입니다. 계시는 영원한 현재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구체적인 우리 삶의 정황 가운데서 주님 언제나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 동도교회 그 정 목사님이 그, 그 남양주에 가면 천마산이라 좀 약간 높은 산인데 거기 거의 산 꼭대기에 천마산 기도원이라는 아주 큰 기도원을 어, 세우셨어요. 저도 거기 가서 막 기도하고 그랬는데, 근데 그 초창기에 그 기도원을 세울 때 제일 필요한 게 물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산 꼭대기에서 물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뭐 전기는 쉽게 끌어올 수 있지만 전선이니까 수도관은 놓을 수가 없습니다. 산 꼭대기로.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막 이렇게 물을 이렇게 파봤는데 물을 구하려고 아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와가지고 뭐라 하냐면, 아 여기 산 꼭대기고 다 암반이라서 이게 물이 없습니다. 물, 물 못 구합니다. 목사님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독의 정 목사님 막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물을 주십시오, 물을 주십시오. 물이 없으면 기도원을 어떻게 세웁니까? 물이 있어야 우리 성도들이 물을 마시고 식사를 어? 준비할 수 있는데 하나님 물을 주세요 하면서 기도하면서 이제 성경을 읽었는데 아, 욥기서 팔 장 십일 절을 읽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어, 왕골이 짐벌에서 짐벌이 안 돼서 크게 자라겠느냐. 그러니까 왕골, 그러니까 큰 그 갈대 같은 거죠. 그러면서 갈대가 물 없는 데서 자라겠느냐. 욥기서 팔 장 십일 절에 이 말씀을 딱 보는 순간 주의 음성이 들리더래요. 예. 물이 어디 있는지. 아, 맞아. 갈대, 왕골이 있는 곳에 물이 있겠구나. 해가지고 천마산 그 기도원 그 산꼭대기 주변을 보니까 옆에 갈대 밭이 조그맣게 있더래요. 그래서 여길 파시라고, 여길 파보라고. 그랬더니 거기서 암반 사이에서 물이 아주 칼칼 흘러나왔다는 얘기를 제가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을 통해서 들은 거죠. 자기 인생의 가장 그 중요한 문제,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들은 것입니다. 주님은 가족을 돌보고 부모님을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성경 보면 부모님을 잘 섬기라고 되어 있죠. 예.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과 제가 하늘 아버지, 우리 영적 아버지를 잘 섬기고 그 뜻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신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먼저 우리 가족이 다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가족이 돼야 돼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돼요. 모두 구원받고 모두 천국 갈 수 있어야 돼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효도는 없고 이것보다 더 귀한 사랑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어떤 육신의 관계보다도 외적인 관계보다도 지위보다도 먼저 우리는 주님의 영적 형제와 동생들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사장, 뭐 부장, 교수, 대통령 다 좋지만 우리의 호칭은 주님의 제자가 돼야 돼요. 예, 주님의 형제가 돼야 됩니다. 제가 전에 그 섬기던 교회에 우리 권사님 계신데 너무너무 귀한 권사님이에요. 정말 기도도 많이 하시고 교회에서 뭐 모든 봉사 다 하시고 정말 신실하고 아름다운 권사님인데, 아, 이 권사님들에게는 아들 셋이 있었어요. 하나같이 뭐 잘 나가는 아들들인데, 아, 이 아들들이 교회를 안 나와요. 예수님을 압니다. 그래서 권사님이 평생 그걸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렇게 전도하시는데도 아, 아들들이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권사님이 소천하셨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권사님이니까 교회장으로 해서 장례를 아주 정성스럽게 잘 치렀습니다. 교회에서 뭐 모든 비용 내고 뭐 가서 봉사 다 하고 모든 절차를 교회에서 다 해드렸어요.
근데 아들 셋이 그걸 보면서 너무너무 감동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 그 저 세상적인 장례는 여러분 가보셔서 아시죠? 많이 지저분합니다. 뭐 그냥 그냥 술 먹고 막 밤새 화토 치고, 예? 노름하고, 그 다음에 뭐 발이 날 때도 막 그 뭐 돈 안 주면 그거 뭐 안 난다 그러고, 뭐 하가 날 때도 땅 파는 사람 돈 달라고 막 난리 피고, 정말 제가 가봤는데 한번 너무너무 이상하더라고요. 근데 교회에선 장례는 그런 거 없죠. 아주 깨끗하고 정결하고. 예. 그래서 이 세 명의 아들들이 장례 때 감동받아가지고 장례 끝나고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어요. 세 아들 다. 그러니까 한, 한 가정당 네 명씩 해가지고 열두 가정이 우리 가, 교회에 등록을 해가지고 얼마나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특히 장남이 너무너무 신앙생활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직분도 주고 그랬는데, 이분이 어느 날 교회에 와서 간증을 하는데 아주 재밌는 간증을 했습니다. 아, 자기 그 친구 중에 육군 소장이 있대요. 소장이면 별 두 개죠. 엄청 높은 겁니다. 예, 소장이면. 그래서 어, 이 장남이 전도를 하는데, 야, 너 별 두 개 소장밖에 안 되지? 나는 임마 대장이야, 대장. 응? 우리 교회 성가대 대장이야. <laughs> 성가 대장이라는 직위가 있죠. 그래서 대장 말 들어. 그래서 오늘부터 너 예수 믿어야 된다. 내가 예수 믿고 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러니까 너 소장 대장 말 들어서 오늘부터 예수 믿자. 그렇게 전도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 말 듣고 제가 얼마나 감동했는지 모릅니다. 예. 그 안 믿던 분들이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놀랍게 변화됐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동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모든 걸 제쳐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침묵의 기도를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어서 그 말씀 속에서 내게 해주시는 그 음성을 반드시 듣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놀라운 승리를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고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인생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뜻을 따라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